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6장 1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2 Kings chapter 16 verse 16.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네, 오늘 성경 말씀의 배경은요. 네, 아하스 왕은 바알과 몰렉을 섬겼고요. 우상 숭배를 했죠. 그리고 이스라엘 성전의 여호와의 제단을 또 훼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자신의 아들을 또 몰렉에게 바쳤고요. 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인 그 우리야 제사장에게 몰렉 제단을 짓도록 또 명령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앗수르 신들을 섬겼지만 앗수르에게 침략을 당하게 되죠. 네, 우리야 제사장은 백성의 영적 지도자로서 활동을 했는데요. 그 아하스가 몰렉 제단을 만들라고 할 때 그 명령에 복종하게 됩니다. 이 그 몰렉 제단이라는 건요, 불로 숭배를 하는데요. 영유아 같은 어린 자녀들을 이렇게 희생으로 바쳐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단을 뜨겁게 달군 뒤에 그 아이를 바치는 형식으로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이렇게 자녀들을 바쳤는데요. 레위기 8장 21절에 보면 너희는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다왕 아하스는 이 말씀을 지키지 않죠. 네, 이 배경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And Uriah the priest. 네, 우리야는 영어로 Uriah라고 읽어요. Uriah the priest. The priest는 제사장이고요. 명사입니다. Did. 네, 행하였습니다. Just as. 뭐뭐한 대로. King Ahaz. 아하스 왕은 King Ahaz라고 읽으시면 돼요. Had ordered. 네, order, 명령하다. 예전에도 몇 번 나왔던 표현이죠. 동사고요. 시제를 잘 보시면 위에 이 did는 그냥 과거고요. 아래는 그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이에요. 뭐 대과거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아하스 왕이 먼저 명령을 했고 그 다음에 그 명령한 대로 우리아가 행하였기 때문에 순서는 이 명령이 먼저 이루어져서 이 had가 쓰여진 거예요. 이 만약에 had가 없다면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난 건지 알 수가 없겠죠. 네, 그럼 오늘 말씀 같이 암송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 줄씩 따라서 읽어주세요. And Uriah the priest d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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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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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체 문장 속도 다르게 해서 저와 동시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아주 천천히 세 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네, 조금 더 빨리 세 번 해볼게요. 시작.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네, 더 빨리 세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네, 한 줄씩 암송해 보겠습니다. 제사장 우리야가 행하였습니다. And Uriah the priest did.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네, 전체 문장 암송해 볼게요. 시작. And Uriah the priest did just as King Ahaz had ordered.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오늘의 표현은 just as입니다. 뭐뭐대로라는 뜻도 되고요. 또 뭐뭐처럼이라고 쓸 수도 있어요. 네, 오늘 구절에서는 뭐뭐대로, 왕이 시키는 대로라는 표현으로 이 just as가 쓰였죠. 네, 오늘 예문은 뭐뭐처럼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Just as the sun brings light. 네, 해가 빛을 가져오듯이 to the world. 세상이요. 해가 세상에 비치듯 let your faith, 여러분의 믿음도 shine brightly. 네, 환히 빛나게 하십시오. 네, 퀴즈 내드릴게요. 샘물이 물을 내듯 믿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뭐뭐 하듯이 라는 표현으로 네, just as 먼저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샘물은 spring이에요. 물을 가져오다. 네, 뜻은 bring이란 동사를 쓰시면 되고요. 네, 여기 아래에 있는 단어들을 잘 순서를 맞춰서 영어 문장으로 한번 또 만들어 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